안녕하십니까, 나는 부자입니다. 자, 저 나는 부자의 출근길 지하철에서 기차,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찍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윤석열과 안철수가 단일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선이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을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 일단은 누가 당선이 되든 서울의 입주 물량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서울은 폭락하지 않는다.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대통령 누가 되든 재개발 재건축 추진을 많이 할 것이고, 그래서 상승하리라 봅니다. 당분간은 물량도 부족하고, 혹자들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 2배, 3배까지 올랐죠. 과거 노무현 정부 때도 2배, 3배까지 올랐어요. 근데 그때와 다른 게, 그때 당시에는 2기 신도시를 빨리 추진해서 2배, 3배 올랐을 이 시점에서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조정될 수밖에 없었고, 그러한 효과가 있었고, 그 전에 이명박 시절에 뉴타운을 이렇게 시작을 했죠. 근데 뉴타운이 지금 제대로 해지를 안 해서, 그래서 현 정부가 아닌 현 시장께서, 현 시장께서 오세훈 시장, 오세훈 사장이 모아 뉴타운, 모아타운, 새로운 작은 뉴타운이라고 할 수 있죠. 소규모 뉴타운 같은 게 몇천 세대, 그렇게 개발이 되면서 재개발, <coughs> 재건축 시장을 굉장히 빨리 진척하고, 앞에서 또 이야기했지만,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이번 다음 정부가 들었으면 단기적으로 양도세 면제, 중과세 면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서로의 어떤 정권에 의해서 약간 달라질 수 있어요. 재개발 재건축을 무조건 추진하면서 물량을 공급하겠다는 윤석열 후보는 공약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을 것 같고, 이재명 만약에 정부가 된다면 이재명 정부가 만약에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하면서 물량 공급을 하려고 하겠지만 180석이나 되는 국회의원, 민주당의 힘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지는 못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정책이 변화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안 남았죠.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현재 부동산이 거래가 거의 스톱, 올스톱이에요. 올스톱. 왜 그러냐? 저도 또한 매도하려고 내놓은 것도 있었고, 그 다음 이사 가고 팔려고 내놓은 거 있는데, 매수자들이 다 어떤 눈치를 보고 있느냐. 며칠 안 남은 일주일 정도에 안 남은 대선이 끝난 후에 결정하겠다라는 사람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거의 대다수. 그래서 현 정부가, 다음 정부가 누가 들어서냐에 따라서 상당한 큰 영향을 미칠 것 같다. 그래서 부동산은 여러 가지 유연 정책이 있죠. 첫 번째는 물량 공급, 물량이 제일 큰 영향을 미칠 것이고, 두 번째는 세금 정책, 세금 정책이 영향을 많이 미치고, 네 번째는 정부 정책, 정부 정책이 어떻게 일관성 있게 정책을 펴느냐, 이런 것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부동산 심리죠. 부동산 매수자와 매도자의 심리 상태는 아까 이야기한 물량, 정부, 그 다음에 정책 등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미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영향을 받는 정치야말로 경제와 그리고 여러 가지 정치적인 영향이 크다. 이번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나중에 한 번 더 이야기를 이걸 해야 되겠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 의한 부동산의 영향, 물가 폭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중에 이야기를 해야겠어요. 결과론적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에 의한 여러 가지 불안 심리, 그리고 현물 가격의 상승, 그리고 레미콘 등 여러 가지 물가 상승 등에 의해서, 그 다음에 연료 공급, 가스라든가 이런 게 중단됨으로써 반도체 시장도 그렇고, 그래서 물가 폭등에 의한 인건비 폭등에 의한 부동산 상승 등의 영향을 그것 또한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부동산 상승이 정답이다. 특히 서울권은 그렇다. 인천은 물량이 많아서 가격이 폭락하지 않느니지만 물량이 많아서 전세가는 잠시 주춤할 수 있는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케이스별, 케이스별, 그 다음 지역별로 다르니까 전국 시장을 한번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조만간 특강으로 만나 뵙겠습니다.